이슈온을 시작하죠. 아, 뉴스 보신 분들 아실 텐데 이달부터 자동차 보험 약관이 바뀌었습니다. 음주운전과 뺑소니 운전을 하게 되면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수 있게 된다는데요. 최대 일억 오천만 원을 더 물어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세히 좀 알아보죠. 금융감독원 보험감독국의 이준교 팀장 연결돼 있습니다. 이준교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준 팀장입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게 뉴스에 나왔거든요.
네.
음주나 뺑소니 사고 내게 되면 패가 망신할 수 있다. 경제적으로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 이런 뉴스였는데, 어, 음주, 뺑소니 여기에 혹시 무면허 사고도 포함이 됩니까?
아, 네, 말씀 맞습니다. 무면허, 무면허 당연히 포함됩니다.
아, 세 가지군요. 그러니까 음주 사고, 뺑소니 사고, 무면허 사고까지.
그렇습니다.
예. 자, 그 내용을 좀, 어, 간략히 좀 소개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어떻게 내용이 바뀌었는지.
아, 네. 네, 이번에 그 자동차 말씀해 주신 대로 자동차 보험 약관이 개정되었고요.
예.
그 음주, 무면허, 또 뺑소니 사고가 이 중대하고 이제 반사회적인 범죄에 해당한다는 점 때문에 이러한 사고를 일으킨 가해자에게 어떤 경제적 부담을 지우도록 하는 것이 이번 그 약관 개정의 핵심이었습니다.
네. 예.
여기서 그 음주 운전자가 대인 또는 대물 사고를 발생시키면 그 인명피해에 대한 부분에 최대 일억 원, 또 재산 피해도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이럴 때는 오천만 원의 어떤 사고 부담금을 가입한 보험회사에 납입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음.
이렇게 되면 음주운전자는 일억 오천만 원까지 말씀하신 대로 어떤 상당한 재정적 부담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네. 예.
근데 이, 이 부분은 임의보험에는 이제 사고, 이, 이, 임의보험 쪽에 사고 부담을 말하는 것이고요. 근데 기존에 이런 책임보험에도 이미 이런 사고 부담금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임, 예, 인명피해에 대해서는 기존에도 삼백만 원, 또 재물피해에 대해서는 백만 원의 사고 부담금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 다 합산해 보면 정확히 말씀드리면 최소, 최대한 어떤 일억 오천사백만 원까지도 이런 음주 무면허 뺑소니 운전자가 부담하셔야 되는 걸 이런 식으로 제도를 개선한 겁니다.
음. 아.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 자동차 보험에는 임의보험이 있고 책임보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임의보험의 사고 부담금이 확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책임보험은 이거 누구나 반드시 꼭 들어야 되는 그런 기본보험 말하는 거죠. 예, 그거고 임의보험은 이제 뭐 옵션이라고나 할까요?
맞습니다.
이건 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여기에 이제 사고 부담금이 일억 오천만 원이 추가된다는 거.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러면, 어, 이렇게 되면 사고 운전자 부담금이 상당히 크게 늘게 되는 건데 한꺼번에 이렇게 약관이 바뀌게 된 이유가 뭘까요?
네네.
네. 이런 게 배-, 배경은 과거부터 이 음주 또 무면허 뺑소니 이런 이 가해자들, 이 중대범죄 가해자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런 부분의 어떤 보험제도를 이렇게 보호를, 보험 보호를 해준다는 그런 문제가 계속 지적이 많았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점차 우리 사회가 지금 많이 성숙되어지고 있고 이러한 어떤 반사회적 범죄에 대해서 좀 엄히 다스려진다는 그런 사회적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면은 이천십팔 년에만 보더라도 음주운전 사고가 약 이만 사천 건에 다다르고 여기에 보험, 지급된 보험금만 연간 이천삼백억 정도입니다.
네. 어, 예. 어휴, 대단하네요.
그래서 이게, 예, 맞습니다. 이게 이제 음주 뺑소니 사고로 인해서 이 보험금 지급이 이루어지면 결국 다수의 분들이 사실은 음주운전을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분들에게 그 보험료 부담이 전가되는 문제가 계속 지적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조치는, 예, 이런 조치는 그런 문제, 이런 문제들을 다 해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건 잘 바뀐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런 반사회적 범죄 엄히 다스려야 된다. 그거 한 가지고, 그다음에 그 다수의 선량한 보험 가입자 그 보험료가 부담이 이게 전가가 되는 이 문제. 예.
네.
이렇게 두 가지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렇게 약관이 바뀌었는데, 그러면 이제 유월 일일 어제부터 바뀐 거잖아요. 이게 모든 운전자에게 다 적용이 되는 것이냐, 아니면 이달부터 신규로 가입하는 혹은 갱신 가입하는 경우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냐.
맞습니다.
예, 어, 어떻습니까?
네, 뭐 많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 예.
아마 청취, 청취자분도 잘 아시고 계실 거라 믿는데, 보통 법률 관계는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소급 적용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본적인 전제이기 때문에 이번 개정 사안도 어제죠.
네. 음.
그러니까 유월 일일부터 체결되는 신규 또는 그로 신규로 또 갱신되는 이런 어떤 자동차 보험 계약부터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만약에 오월 삼십일일에 뭐 갱신을 하셨다. 그러면은 내년 오월 삼십일일부터 적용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예, 뭐, 예, 일 년마다 갱신되니까 최소 일 년 후에는, 그러니까 일 년 후, 오, 내년 오월 삼십일일부터는 모든 운전자에게 다 해당이 된다.
자기 계약서를 따라야 되니까요.
이렇게, 예, 생각하면 되겠군요.
예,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는. 예, 예.
예. 자, 이렇게 사고 운전자 부담금이 일억 오천만 원이나 되면 이걸 내지 못하는 운전자들도 상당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피해자는 이런 보상금을 못 받게 되는 것인가?
네.
아니면 보험사에서 먼저 지급을 하고 나중에 보험사가 이 가해 운전자에게, 어, 다시 청구하는 구상권 청구라고 하나요? 이런 경우? 예, 이렇게 하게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네.
어떻습니까?
예, 이런 부분을 걱정하신 분들이 많아, 많이 있었습니다. 이 제도를 개선할 때부터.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 가해자가 사고부담이 워낙 크다 보니까 사고부담금을 납입하지 못하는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런데 이러한 이유로 피해자 보상이 만약 적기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거 곤란하겠죠.
예.
그래서 말씀해, 말씀 주신 대로 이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보험회사가 피해자에 대한 보상을 먼저 실시합니다.
아, 우선, 예, 예.
예, 그런 후에, 예, 그런 후에 보험회사가 이런 음주운전이나 뺑소니를 했던 가해자에게, 그런 사람들에게 사고부담을 청구하는, 좀 환수하는 절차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음.
그러니까 피해자 보호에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아, 예. 예, 이게 뭐, 어, 올바른 해결책일 것 같고, 만약에요, 끝까지 이 보험회사를 <laughs> 상대로도 이걸 뭐 못 내겠다, 사고 부담금을, 이렇게 되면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가해자는?
아, 이게, 예, 예. 어, 사실은 보험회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법률과, 법률에 대해서 전문가들이고 하니까 실제 말씀하신 어떤 급여를 차압하거나 여러 가지 법률적 장치를 써서 최대한 이제 실제 이런 분들에게 끝까지 받아서, 받아야만이 이런, 이런 걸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인식이 확산돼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 네. 음, 예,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이렇게 뭐 음주, 무면허, 뺑소니 사고 경우에 이렇게 자기부담금이 크게 늘어난 만큼 그렇게 되면 보험금 지급이 보험사 그 입장으로서는 보험금 지급이 줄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반 보험료도 전체적으로 다 뭐 어느 정도 비율로 해서 좀 내려야 되는 건 아닌가요?
어, 당연한, 당연한 지적이시죠.
예.
저희들도 이런 부분은 항상 염두에 두고 있고요.
예.
보험회사 지급하는 보험이 줄게 되면 당연히 소비자 부담하는 보험료가 낮아져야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 감독당국 추산으로는 이번 조치로 약 칠백억 정도가 아, 보험금 감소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은 자동차, 향후 자동차 보험료가 조정할 때 에, 어떤 다소 선량한 운전자들의 자동차 보험료 부담이 줄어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총 한 칠백억 원 정도 보험금 감소 예상하신다는 거.
예, 예.
이거 혹시 뭐 일 인당 얼마 정도나 줄지, 몇 퍼센트 정도나 줄지 혹시 그 통계 내신 건 없나요, 혹시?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건 뭐 완벽한 수치는 아닙니다만 다시 할 때 다시 한번 추론해 봐야 되는데요.
예, 예. 아, 예.
지금 일 인당도 이제 보험료가 다 다르시니까 정액으로 얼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힘들고요.
그렇죠. 예.
아마 이 칠백 원을 역산으로 계산해 보면 아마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그게 많은 금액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는 영, 각 개인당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아, 보험료가 줄지 않을까 이렇게 추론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예. 음. 그렇군요. 예. 뭐 백만 원 내신다 하면은 오천 원 정도?
오천 원 정도, 예.
예, 깎이는, 예, 그 정도. 예. 자, 시월에는요, 음, 자동차 보험 의무보험에 대한 사고 부담금 상한이 더 강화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아, 네, 맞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사고부담금 제도는 임의보험에 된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예.
그렇다면 책임보험, 또 강제보험 여러 가지 말을 쓰지만 이 의무보험 사고부담금도 증액시키는 그런 절차를 좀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음, 예.
이 부분은 국토교통부가 소관하고 있는 법규가 개정이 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금년 시월이면 법 개정 작업이 다 완료돼서 어, 책임보험의 어떤 사고부담금도 인적사고는 천만 원, 지금 현재 이제 그 삼백만 원 돼 있던 게 천만 원 올라가고, 재물사고에 대해서는 백만 원이 오백만 원으로 상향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책임보험에서만 해도 일천오백만 원으로 바뀌고, 또 전에 말씀드렸던 임의보험이 이번에 도입한 일억 오천만 원이니까 이 경우 합산해보면 총 일억 육천오백만 원의 사고 부담금이 부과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아, 예, 예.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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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시월에 이제 법 개정 작업이 완료되면 이렇게 돼. 이거 국회를 통과해야 되는 겁니까? 관련 법이?
아, 이 부분은 관련 소관부처가 하는데요.
예.
이게 시행 규칙, 시행 규칙을 개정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규칙 개정이에요.
예.
예.
그래서 예, 그쪽 국토부령으로 하면, 국토교통부가 관련 절차만 진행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아, 이게 그럼 뭐, 뭐 백 퍼센트 된다고 봐야 되겠군요. 그러니까, 아유, 뭐, 절대 뭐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음주, 뺑소니, 무면허 사고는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유, 이게 시간이 많이 지나가서, 음, 어, 이거 말고도 뭐 복무 기간 중에 뭐 사고를 당했을 때 그 예상 급여를 그동안은 보상받지 못했었는데 앞으로는 받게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치아, 아, 치료 임플란트 비용까지도 보상하도록 약관이 바뀌었다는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끝으로 청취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좀 전해주시죠.
네. 이번 많, 이 많은 청취자분들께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 것이라고 생각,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음주운전이나 무면허, 뺑소니 운전은 절대 용납될 수 없는 반사회적 행위라는 데 의견을 모두 같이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반사회적 범죄 행위에 대해서 보험제도에서도 보호받기 힘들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해 주시고 더욱 안전운행에 어떤 신경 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자동차 보험 약관 개정 내용 알아봤습니다. 음주 무면허 뺑소니 하면 패가망신할 수 있다는 내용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융감독원 보험감독국의 이준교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